네, 감사합니다. 네, 방금 소개받은 셀럽이브 전문 강사 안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이죠? 네, 크리스마스 이브에도 정말 귀한 시간, 오전 시간에 이 자리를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정말 크리스마스 선물 같은 강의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네, 자, 코끝이 시린 겨울입니다. 어떠세요? 오시는 길 춥지는 않으셨나요? 네, 저는 추웠는데 <laughs> 춥지 않으셨다니. 네, 겨울이 되니 추운 거 말고도 여러 가지 이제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이런 피부 걱정을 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됐습니다. 추워지면서 추위라는 불청객과 함께 같이 찾아오는 게 있었으니 바로 피부 문제, 여러 가지 그 다양한 피부의 변화였는데요. 우리의 이런 겨울철 피부에 문제를 줄 수 있는 다양한 원인들에 한번 찾아봤습니다. 우리 뭐 1년 365일 여름뿐만이 아니라 자외선 있죠. 그리고 수면 부족, 미세먼지, 스트레스, 자, 그리고 각종 생활용품. 특별히 겨울이 되면서 수분 섭취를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특히나 히터 난방, 우리 외부와 밖과 이제 실외와 실내의 공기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밖은 너무 춥고 안은 따뜻한데 건조해지면서 피부가 많이 여러 가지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재밌는 또 침구류가 <laughs> 있는데요. 우리 겨울철이 되면서 두꺼워진 우리 침구류들 사실 빠르게 교체해주지 않으면서 이 침구류로 인해서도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겨울철에 피부 고민이 다들 있으신가요? 하고 알아봤더니 피부 고민이 많이들 있고 그 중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이 건조함을 뽑았고요. 그 다음에 탄력 저하, 그리고 노화 초기 증상, 거친 피부결, 칙칙한 피부톤 등으로 이렇게 나왔는데요. 저 또한 겨울철이 되면 정말 아까 추위와 함께 찾아온 불청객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저의 겨울철 피부는 옆에 계신 이 여자분처럼 맑고 투명하고 밝은 피부를 원했지만 앞서 봤던 그 5가지뿐만이 아니라 피부가 정말 당기고 평소보다 화장품이 잘 흡수되지 않고 약간 들뜨는 느낌 다들 아시죠? <laughs> 그리고 칙칙해 보이고 찬바람으로 인해서 거칠어지고 심지어 정말 극강의 건조함 속에서는 볼 주변과 입가에 또한 하얗게 일어나는 것들, 그리고 주름이 예전보다 더 눈에 띄는 것들, 그리고 가장 문제가 되는 것들은 피부가 이유 없이 붉어지면서 가려움증을 유발하는 것이었는데요. 자, 이렇다 보니 이런 겨울철에 여러 가지 피부 문제로 인해서 제가 솔루션을 찾아서 여러 가지를 정말 다 해봤습니다. 피부샵에서 관리도 받아보고 정말 이런 기름진 음식들이 좋지 않다고 해서 식이요법, 그리고 그 식약처에서 기능성을 인정받은 다양한 종류의 기능성 화장품들, 그리고 이제 피부과에서 이제 약까지 처방을 받으면서 관리를 하려고 했지만 사실 그 원하는 만큼 개선이 되지 않고 좋아졌다, 나빠졌다를 반복하며 계속 근본적인 원인은 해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그러던 찰나에 이 피부 고민에 대한 방법이 없는 걸까? 제가 이제 그러고 있을 때쯤에 저희 이제 친정 엄마의 지인이신 병원을 운영하시는 저희 병원장님으로부터 이 유사나의 셀라비브 화장품을 전달받게 되는데요. 자, 그러면서 제 피부 고민이 이렇게 심각했던 붉어지고 문제성 피부가 이렇게 달라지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자, 제가 그렇게 네, 다들 놀라시네요. 네, 많이 좋아졌죠? 네, 놀랍지 않으신가요? 네, 제가 이 피부로 인해서 굉장히 겨울철만 되면 자신감을 잃어가고 꽁꽁 숨기기에 급급했는데요. 자, 이제는 피부에 셀라비브를 만나서 피부 자신감을 얻고 정말 좋은 피부로 다양하게 연출될 수 있는 그 방법을 제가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사나의 셀라비브는요, 셀, 세포를 뜻하는 셀과 활력, 생기를 더하다는 뜻의 alive가 합쳐진 셀라비브, 세포에 생기를 더하다, 활력을 더하다라는 뜻인데요. 자, 유사나 셀라비브가 왜 이렇게 좋아졌는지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어떤 회사이길래 내가 그렇게 문제성 피부를 답을 찾지 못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좋아졌을까? 라고 했더니 이 회사를 알아보니 더욱 신뢰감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바로 30년 이상 된 세포과학 전문 회사였고요. 오직 건강만을 생각하는 150명의 과학자들이 10년간의 연구개발 끝에 나온 스킨케어의 혁신 브랜드 셀라비브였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Intelligence Complex Formula라고 적혀있고 미국 특허번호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미국 특허번호. 네, 이런 특허를 갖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정말 독보적인 기술력과 그런 제품력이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우리가 화장품을 고를 때 혹시 어떠한 기준으로 고르시나요? 사실 누가 봤을 때 용기가 이쁘다, 향이 좋다, 어떠한 인플루언서가 사용해서 유명한 사람이 사용하니까 라고 기준 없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데요. 사실 화장품을 선택함에 있어서 이 안정성은 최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혹시 경피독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경피독이라고 우리 경구독 같은 경우에 입으로 들어오는 독소는 우리 신체의 일부 해독기관을 통해서 7, 80% 이상 배출이 되지만 피부는 그런 해독기관이 없기 때문에 정말 좋은 안전한 제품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해독기관이 없다는 것은 피부에 켜켜이 쌓이면서 여러 가지 질병이나 문제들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이지요. 자, 근데 유사나는요, 피부가 싫어하는 제품은 하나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파라벤, 설페이트, 페녹시에탄올, 합성 색소 등이 들어있지 않아서 알레르기 테스트에서도 모두 완료를 받은 제품입니다. 자, 우리가 알게 모르게 정말 그 요즘 다양한 사람들이 암으로 많은 질병을 갖고 암 환자들이 늘어가고 있는데요. 이분은 미국 그 암 예방협회 의장이시고 노벨상을 수상하신 분이신데요. 우리가 의외로 흡연으로 인해서 암에 걸릴 확률보다 화장실이나 욕실 용품으로 인해서 암에 걸릴 확률이 무려 75%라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매일 사용하는 화장품, 욕실용품, 생활용품들을 조금 더 경각심을 가지고 좋은 제품으로 사용을 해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유사나의 아까 안정성에 대해서는 알아보셨는데요. 그 기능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포 기반의 피부 과학으로 만들어졌고요. 여기 왼쪽에 보이시는 회색 인셀리전스 기능을 갖고 있는 집중 재생 라인이고요. 올리브오일이 함유된 하늘색 라인, 베이징 라인입니다. 자, 여기 인셀리전스 테크놀로지 보이시죠? 인셀리전스 기술력, 아까 특허를 갖고 있는 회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인셀리전스 기술은 피부에 세포에 영양을 공급하고 그 영양을 공급받은 세포가 스스로 재생하고 활력 넘치고 에너지 있게 일을 하는 그런 기술력을 말을 하는데요. 그런 기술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피부에 표피를 지나 깊은 진피까지 들어가서 깊숙이 전달이 되고 흡수가 되기 때문에 피부 본연의 이런 아름다움, 노화로 인해서 무너진 장벽들을 더욱더 탱탱하고 윤기나게 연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유사나만의 독자적인 기술력, 올리브오일 식물 복합 추출물인데요. 올리브 열매 추출물, 수박 추출물, 사과 추출물, 렌즈콩 추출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올리브오일의 독자적인, 유사나의 독자적인 올리브 오일을 함유하고 있고요. 여기 우리 올리브 하면 혹시 생각나는 게 있으신가요? 맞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다들 어쩜 이렇게 똑똑하신지. 네, 항산화가 생각이 나실 겁니다. 항산화는 바로 우리 산화를 막는다. 산화되는 것을 막아서 우리가 이제 피부 노화를 막고 안티에이징이 된다는 뜻인데요. 이러한 기술력, 올리브오일 식물 복합 추출물, 올리브오일 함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감히 항산화 기능성 있는 화장품, 안티에이징 되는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포스트바이오틱 라인인데요. 한마디로 민감해진 피부를 위한 보습, 진정 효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대인들은 10명 중에 9명 정도가 누구나 민감하고 예민한 피부라고 하는데요. 여러 가지 변화된 생활 습관과 스트레스, 수면 부족 이런 것들로 인해서 피부 누구나 지금 피부에 예민함을, 민감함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탄생된 제품이고요. 여기 보시면 피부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적혀 있죠. 네, 우리가 발효식품, 발효 음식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된장, 고추장, 청국장. 네, 우리 다 건강에 뭔가 유익한 음식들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건강에 도움이 되는 발효식품, 발효 음식을 먹는 것처럼 우리 피부 건강을 위해서 피부에도 발효 성분을 함유한 바로 발효 화장품 라인이 이 포스트 바이오틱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피부 장벽을 강화할 수 있는 거고요. 보습으로 정말로 영양, 밸런스를 맞출 수 있는 라인이 바로 포스트 바이오틱입니다. 자, 그러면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좋은 제품들이 많이 있는데 좋은 제품들을 사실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자세히 들어봐 주세요. 자, 먼저 클렌징을 깨끗하게 하는 그 첫걸음에 컨디셔닝 메이크업 리무버 제품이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순하고 촉촉하고 수분감이 풍부한데요. 자, 일단 자극이 없습니다. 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부터 어르신들 온 가족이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저는 화장을 안 하는데 메이크업 리무버를 사용해야 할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우리가 밖에 나가서 외부에 이제 미세먼지라든지 여러 가지 안 좋은 먼지들, 그리고 우리 피부에서 올라오는 피지 분비물들, 이런 기름때들이 피부에 엉키면서 이런 메이크업 리무버가 없으면 절대 그 기름때가 깨끗이 지워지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화장을 하지 않으시는 남성분도 여성분도 아이들도 모두가 메이크업 리무버를 사용하시면 정말 이 깨끗하게 피부 모공 속의 각질, 그리고 모공 속의 피지를 깨끗하게 제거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젠틀 밀크 클렌저인데요. 이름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 텍스처가 부드러워서 발림성, 얼굴에 닿았을 때 굉장히 상큼하고 기분이 좋아지고요. 여기에는 콩 발효물인 락토바실러스가 들어있기 때문에 피부에 충분한 유산균으로 도포해줘서 우리 피부 속에 살고 있는 모낭충, 피부에 살고 있는 벌레 알고 계시죠? 모낭충도 깨끗하게 제거를 해주고 유익균들이 잘 증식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젠틀 밀크 클렌저입니다. 특별히 지금 겨울철 건조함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라면 밀크 클렌저를 평소보다 2번, 3번 정도 더 펌핑하셔서 사용하시면 건조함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크리미 폼 클렌저인데요. 옆에 뒤에 보이시는 그 빨간 열매 보이시나요? 천연의 쇼베리 추출물이고요. 굉장히 미세한 그 부드러운 거품이 아주 소량만 사용하셔도 이렇게 풍부한 거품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손에 짜셔가지고 손바닥에서 풍부하게 충분히 거품을 낸 다음에 얼굴에 가져가셔서 마사지 하듯이 발라주시면, 마사지 하듯이 클렌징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지금 청소년기 여드름이 왕성한 친구들, 그리고 성인 여드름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크래미 폼 클렌저이고요. 메이크업을 매일 하는 저도 6개월 이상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자, 다음은 카밍 클렌저인데요. 카밍 클렌저는 이제 한마디로 굉장히 그 순하고 그다음에 이제 미세한 거품들이 나의 피부를 굉장히 촉촉하고 부드럽게 감싸줍니다. 특별히 연약하고 민감한 피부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이 저자극 카밍 클렌저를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라고요. 여기에는 유산균 락토바실러스를 발효시켜서 만든 그 과정에서 나온 대사산물인 들어있기 때문에 이 락토바실러스 발효물로 인해서 피부의 진정과 보습, 항염, 항균까지 하고 피부의 면역력을 높여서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데 굉장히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exfoliating scrub 마스크입니다. 피지 흡착력이 우수한 참수수로 모공과 각질을 케어할 수 있는 two-in-one 제품이고요. 요즘같이 건조하고 추운 계절에는 주 3회 쓰시면 굉장히 피부가 보드라워지고 각질이 없어지며 여기 지금 보시면 동백꽃 보이시죠? 이 동백꽃으로 인해서 굉장히 그 극강의 부드러움을 느끼실 수 있고 식약처에서 인증한 미백 제품이기 때문에 사용하시면 얼굴이 굉장히 환해지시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젠틀 밀크 클렌저와 반씩 사용하시면 조금 더 모공, 각질 케어, 부드러움의 보습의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채우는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바로 perfecting 토너인데요. 이름에서 나오는 것처럼 그냥 토너 하나만으로 완벽합니다. 단순히 우리가 지금 피부를 정돈하는, 피부결을 정돈하는 차원을 넘어서 우리의 이제 피부의 천연 보습 인자인 히알루론산을 함유하고 있어서 굉장히 수분감 있고 촉촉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지금 건조한 실내에서도 피부에 이제 분사를 해주시면 건조함으로부터 탈출할 수 있고 극강의 수분력을 느끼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다음은 레스큐 세럼 제품인데요. 이 레스큐라는 단어 자체가 구하다라는 뜻입니다. 우리 스트레스를 받고 잡티가 생기기 쉬운 예민한 피부에 이 레스큐 세럼을 써주신다면 우리 정말 피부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대인들 누구나 지금 대부분이 민감하고 건조한 예민성 피부를 갖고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속건조 케어에 도움이 되는데요. 왜 그런가 봤더니 여기 보시는 앞에 잘 안 보이시지만 저게 바로 marine postbiotic의 구성 성분인 saccharide isomerate라고 합니다. 우리 다양한 정말 풍부한 해양 생태계에서 그 생태계가 잘 돌아갈 수 있도록 그 안에 유효 성분이 가득가득 들어있는데 그 유효 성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saccharide isomerate라고 하는데요. 이게 충분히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피부에 들어왔을 때 수분기를 쫙 열어줍니다. 그래서 다음 스텝으로 넘어갈 수 있는 영양 성분들이 잘 들어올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거고요. 다음은 vitalizing serum입니다. 정말 셀라비브 라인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제품인데요. Vitalizing serum은 정말 활성 펩타이드와 식물 추출물로 고농축 함유된 활력 세럼입니다. 제가 그 피부에 문제성이 있었을 때 가장 많이 도움을 받았던 제품이 바로 이 vitalizing serum이고요. 정말 피부 속에 수분을 꽉 채워주고 탄력을 up시켜줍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별명 다들 알고 계신가요? <laughs> 우리 vitalizing serum의 별명이 뭐죠? 네, 맞습니다. 누군가 머리를 <laughs> 뒤에서 끄잡아 당기는 것처럼 굉장히 강력한 리프팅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hydrating eye essence입니다. 자, 우리 나이가 이제 25살, 6살이 넘어감에 따라 누구나 관리를 해야 되는 눈가, 입가, 주름인데요. 아이 에센스라고 해서 정말 눈가에만 바르시는 분은 없으시죠? 자, 우리 주름이 생기기 쉬운 눈가와 입가 그리고 목주름까지 같이 케어를 할 수 있는 거고요. 굉장히 텍스처가 부드럽고요. 앞에 있는 이 어플리케이터를 통해서 마사지를 할 수 있는 효과까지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radiant facial oil입니다. 자, 여기는 정말 14가지 자연유래의 독점적인 식물 성분이 무려 98%나 들어있다고 합니다. 정말 물이 들어있지 않다는 뜻이죠. 정말 좋은 성분들만 가득가득해서 98%의 오일을 만들었지만, 우리가 오일이라고 하면 끈적끈적한 생각이 들지만 오일보다는 오히려 앰플에 더 가까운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피부 앰플에 가깝기 때문에 피부 탄력과 장벽, 윤기 강화에 도움을 주고요. 무엇보다도 셀라비브의 다른 제품들과 같이 사용했을 때 또한 극강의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앞서 머리끄댕이 세럼, vitalizing 세럼과 같이 쓰시면 비타민 C 그리고 여기 facial oil의 비타민 E가 만나서 항산화가 극대화되시는 걸 느끼실 수 있고요. 무려 소비자 만족도가 100%이기 때문에 광나는 피부, 윤기나는 피부를 원하신다면 누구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replenishing night gel입니다. 밤사이에도 촉촉한 피부, 재생되는 피부를 원하신다면 반드시 잊지 말아야 될 제품이고요. 나이트라고 해서 밤에만 바르는 제품이 아닙니다. 밤낮으로 바르시면서 우리 피부의 재생을, 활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거고요. 자, 이 속에 들어있는 치자꽃이 해열작용을 하고 피부의 염증과 진정 그리고 해독작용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피부가 예민해지고 붉어지고 조금 붉게 이제 홍조기가 있으신 분들은 차갑게 냉장고에 넣으셔서 두 번, 세 번 덧바르시면 빠르게 또한 완화되고 굉장히 그 수분감과 쿨링감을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다음은 replenishing night 크림입니다. 나이트 젤과 조금은 그 타입이 조금 다른데요. 여기에는 똑같이 그 이제 재생을 할 수 있는 그런 극강의 재생 라인이고요. 여기 지금 올리브오일 함유가 되어 있고요. 진주가루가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빛나고 밝은 피부를 연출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다음은 soothing moisture입니다. 이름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풍부한 수분감과 풍부한 영양감이 있습니다. 자, 자극받은 피부에 즉각적으로 쿨링 및 진정 효과를 더해주는 moisturizer고요. 우리 꿀 대사산물인 nectar postbiotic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피부의 수분 장벽을 강화시켜줍니다. 우리 피부의 세포와 세포 사이에 있는 그 시멘트 같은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세라마이드라고 하는데요. 그 세라마이드가 손실이 되면 피부 장벽이 무너지기 시작하는데 그 세라마이드 장벽을 탄탄하게 해주고 수분과 영양을 채워줘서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주는 제품입니다. 자, 지금까지 강력한 수분과 영양으로 채워줬다면 그 영양감이 손실되지 않도록 우리 피부를 꽉꽉 잠궈줘야 하는데요. 바로 거기에 필요한 제품이 barrier balm입니다. 우리 피부에 여러 가지 좋은 유효한 성분들이 빠져나가지 않게 무려 5가지 세라마이드 성분으로 오중층으로 오중 방어를 해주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를 외부로부터 피부를 보호를 해줘야 되는데요. 바로 데이 로션 크림입니다. 하지만 데이 로션인데 이 안에는 자외선 차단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PF30, PA2 플러스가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을 하시는 분들 누구나 바르실 수 있고요. 굉장히 실키합니다. 발림성이 좋고 여러 번 덧발라도 끈적임이 없기 때문에 특별히 자외선으로부터 내 피부를 지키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니시면서 덧바르셔도 좋습니다. 자, 다음은 Protective Day 크림입니다. 우리 크림은 조금 더 건조하고 수분이 필요하신 분들이 사용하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요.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말로우코 추출물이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항산화 효과에도 우수하고 진정, 피부결 개선과 항염에도 도움을 줍니다. 한 가지 제품에도 자외선 자외선을 차단하는 기능뿐만이 아니라 이런 다양한 기능을 갖고 있는 제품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hydrating sheet 마스크입니다. 인스리전스 컴플렉스 기술이 이 한 장의 마스크에 담겨져 있습니다. 정말로 강력한 수분과 보습, 탄력을 단 20분 만에 느끼실 수 있고요. 중요한 날, 내 피부가 더욱더 빛나 보이고 탄력 있고 영양 가득한 피부를 원하신다면 20분 투자하셔서 hydrating sheet 마스크의 그 효과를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빠르게 달려왔는데요. 제품이 너무 좋다 보니 사실 제가 할 말이 너무 많아서 강의 시간이 조금 길어졌습니다. 제가 앞서 겨울철만 되면 이 건조해진 피부로 인해서 굉장히 그 자신감도 잃어가고 피부 자신감을 잃어가고 늘 숨기기 급급했는데요. 정말 셀라비브를 만나서 제가 잃어버린 피부 자신감을 다시 되찾았습니다. 저와 같은 고민이 있으시거나 피부가 조금 더 아름다워지고 건강해지길 원하시는 분이시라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셀라비브와 함께 그 해답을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